저는 먹고 싶은 걸 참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일 어렵다는 날씬에서 마름으로 저는 키 백육십육에 몸무게 사십사 킬로그램를 유지 중입니다. 근육보다 지방이 조금 더 많아서 그 몸무게로 안 보이는 그 몸 아시죠?
그래서 저는 건강하게 몸을 바꿔보고자 관리를 시작했고
안녕하세요, 세리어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다이어트 팁 관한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 우선 저는 키 백육십육에 몸무게 사십사 킬로그램를 유지 중입니다. 음, 제가 한
칠 년 전쯤에는 한 사십구, 사십팔 정도 나가는 몸무게였는데요.
물론 이때도 날씬했으나 운동이나 건강한 식단을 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몸에 근육보다 지방이 조금 더 많아서 그 몸무게로 안 보이는 그 몸 아시죠? 네, 지방이 훨씬 더 많은 몸이었답니다.
그리고 그게 문제가 뭐냐면 식단도 하지 않고 운동도 하지 않으니까 그 몸무게보다 훨씬 더 많아 보일 뿐만 아니라
체력이 좋지 않으면 물론 되게 자주 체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건강하게 몸을 바꿔보고자 관리를 시작했고
제일 어렵다는 날씬에서 마름으로 변했고 현재 오랜 시간 유지 중입니다.
물론 그때보다 지금이 균형 잡힌 식사 시간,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으로 몸은 훨씬 더 건강해요.
공복 시간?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운동은 어떻게 하는지, 평소에 어떻게 먹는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등 다이어트 꿀팁 노하우를 준비했어요.
우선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던 하루에 몇 끼 먹어요? 최근 들어 저한테 하루에 몇 끼 먹냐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저는 딱 하루에 두 끼 먹습니다. 두 끼 중에 한 끼는 되게 배부르게 먹는 편이고요. 한 끼는 정말 가볍게 먹는 편입니다.
저는 먹고 싶은 걸 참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 주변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뭐 디저트, 르뱅 쿠키,
휘낭시에 이런 구운 과자를 제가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입에 달고 사는 스타일인데 저는 딱히 음식의 종류에 대해서 제한을 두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나 참음에서 오는 힘듦이 딱히 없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저는 간헐적 단식을 추천드려요.
다른 건 둘째쳐도 정말 간헐적 단식은
진짜 중요하답니다. 간헐적 단식은 사람마다 식사 시간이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식사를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철저하게 공복을 유지하는 식사법인데요. 제가 하는 간헐적 단식은 전 현재 십팔 대 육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복 시간이 길면 길수록 다이어트 효과는 크답니다. 근데 정말 다이어트를 효과를 보고 싶다면 이 시간을 조금 더 줄이면 효과가 더 커요. 당연히 먹는 시간이 줄어들고 공복 시간이 그만큼 긴 거니까 효과가 배로 상승을 한답니다.
단기간에 급하게 살을 빼야 되는 분들만 시간을 줄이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십팔 대 육을 수년째 이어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는 계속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공복 시간 좀 길면 길수록 그 효과는 더 크게 다가오고요.
어, 그리고 어느 순간 체중이 확 줄더라고요. 다이어트는 무조건 운동보다 식단인 거 아시죠?
그리고 간헐적 단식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정말 몸에 좋더라고요.
일단 몸속 혈당을 낮추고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남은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저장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요.
저도 사실 그전에는 소화가 진짜 안 되는 편이라 어, 매번 더부룩했었는데 단식 후에는 속이 편한 것은 덤이고 음, 건강까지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저처럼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 간헐적 단식으로 한번 위를 비워주는 시간을 두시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양한 방식 중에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야 되며 무엇보다 몸에 무리를 주지 않는 선에서
방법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저는 식사 시간에는 먹고 싶은 음식을 먹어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데 다이어트 할 때는 먹고 싶은 종류의 음식을 참지 말고 드시되 많이 먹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굶는 다이어트, 초절식 다이어트들이 되게 많은데요. 너무 무리해서 먹고 싶은 음식을 다 참아가면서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는 간헐적 단식과 함께 음식 먹는 시간을 조절해 보시고 또 그 시간에 먹고 싶은 음식을 먹되 대신 소식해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이어트 할 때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은요, 바로 초절식을 금지해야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간 먹고 싶은 음식을 엄청 참아가면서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우리 몸은 기존과 비슷해지려는 영향이 있어서 처음부터 무리해서 초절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요요현상으로 살이 쉽게 더 쪄버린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데요, 조금만 드세요. 예를 들어 쿠키를 하나를 먹어요. 그러면 저는 반 개를 먹어요. 반 개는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먹어요.
이렇게 저는 소식하면서 먹고 싶은 음식을 다 먹어왔기 때문에
음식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고요. 어, 폭식이라는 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가능했답니다.
대신 하루 한 끼는 영양가 높은 음식들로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영양가 높은 단백질이나 뭐 계란, 뭐 양배추, 샐러드, 닭가슴살 등 꼭 챙겨 드시고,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식단이고 십 퍼센트가 운동입니다.
효과적인 운동을 추천드릴게요. 어떤 운동을 하는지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현재 지금 주 삼 회 이상 발레를 하고 있어요. 발레만한 운동이 없거든요. 발레 자체가 주는 정말 긍정적인 영향도 있고 몸 라인이 다듬어져 가는 것은 물론이고 체형 교정에 정말 좋답니다. 전 예전에 라운드 어깨였는데 요즘은 어깨가 많이 내려가고 굽었던 어깨가 바깥으로 많이 교정이 되고 펴졌어요. 내가 운동할 시간이 없다 이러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추천드리자면 저는 일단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습니다. 계단을 주로 이용하는데요. 이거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정말 좋죠. 그 계단 오르기의 장점은 짧은 시간 내에 고강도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건데요.
우리는 일상 속에서 가쁜 운동을 반복적으로 해야 하며
이게 숨이 가쁘다는 거는 지방이 탄다는 말과 동일한데요. 계단 오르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제가 해본 루틴 중에 효과가 컸던 걸 말씀드리자면은 주 사 회 십 층 기준 계단 오르기 여섯 번이에요. 처음 십 층을 여섯 번 오르내리기 너무너무 힘들다고 하시면 첫날은 세 번만, 그리고 다음날은 네 번, 이런 식으로 운동 강도를 조금 더 늘려보시거나 반복을 더 상승해서 효과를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운동을 사 회 이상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저는 일단 발레를 안 하는 날은 무조건 합니다. 평소에 짧은 거리는 운전하기보다는 걷거나 자전거를 타고 일상 속에서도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
비슷한 맥락으로 에스컬레이터보다는 계단을 주로 이용한답니다. 에스컬레이터 탄 지는
마지막이 기억이 아예 안 나요. 정말 몇 년 됐던 것 같아요. 시간을 내어 운동하기 힘드신 분들은 일상에서 운동을 해보시고 관리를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붓기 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붓기 관리가 정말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 붓기가 처음에는 우리 몸의 살이 아니지만 붓기를 풀어주지 않는다면 살로 변합니다. 붓기 풀어주는 것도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 찍어서 올릴 건데 붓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음, 혈당 관리까지 하시면 좋아요. 혈당 정말 중요합니다. 이십 대 때는 조금만 안 먹어도 일, 이 킬로그램 빠지는 거 쉬웠고 살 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잖아요. 근데 삼십 대는 일, 이 킬로그램 빼는 게 아니라 유지하는 것도 힘들지 않나요? 삼십 대 때부터는
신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노화입니다. 삼십 대 넘어서는 평균 혈당이 높으니까 조금만 먹어도 어, 이십 대 때와 똑같은 루틴에 똑같은 식사를 해도 살이 찌는 거예요. 이거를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혈당 높은 음식을 확 줄여버리면은 그만큼 살이 쉽게 빠지겠죠?
저한테 질문이 왔는데요. 언니 많이 먹고 살 빠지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왔는데요.
많이 먹고 살 빠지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말 많이 먹고 하루에 세네 시간 동안 열심히 운동하는 거예요.
그 연예인분들이나 운동선수분들이 많은 음식을 섭취해도 관리받고 유지하는 비결이죠. 근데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하루에 매일매일 세네 시간 동안 운동과 관리를 받는다? 이것도 힘들죠. 출근하시는 분들, 육아하시는 분들, 공부하는 분들 중 현실적으로 세네 시간 운동하기 정말 힘들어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현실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여러분, 디저트, 몸에 안 좋은 음식, 뭘 살찌게 하는 음식은 무조건 적게 드세요.
먹고 배부르면요, 살 찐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먹고 아 되게 아쉽다, 살짝 출출한데 더 먹고 싶다, 이거는 살 빠진다는 신호예요.
집에 자기 전에 아, 나 너무 배고픈데 더 먹고 싶다.
아 조금만 더 먹고 잘까? 뭐 배고파서 잠이 안 오겠네? 등등등. 이거는 살 빠진다는 신호니까 여러분 그때 드시지 말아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중요한데요. 다이어트는 한 번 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평일에 정말 식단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주말에 어, 폭식으로 무너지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하셔야 돼요.
내가 평일에 잘했으니까 주말에 하루 치팅 데이 괜찮겠지?
저는 치팅 데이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치팅 데이라는 게 보상 심리에 따라서 한 주간 못 먹은 음식을 마구 섭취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평일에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했던 게 물거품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주말에도 참으셔야 돼요.
항상 똑같은 루틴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하는 분들은 저도 정말 그 마음을 알고 유지어터로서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것들은 직접 경험해 본 것들이고 제가 실제로 옆에서 코칭해서 다이어트 효과 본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 부분들을 다 기억하셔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유지까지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다이어트 계획 중이신 분들 모두 화이팅 응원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